자, 어서 들어오시고. 어. 아. 뭐 이랑 뭐 다 들어왔다. 에? 세이브 빼고. 어? 자, 에, 자, 에. 내가 이거 나는 씨부레 왜 라쿠텐 쪽에 몰리는지 모르겠어. 소타니 존나 잘해요 이제. 어. 소타니 잘한다고 나 약간 얘기했잖아. 어, 와다 형님 어서 오시고. 예? 확실히 진짜 와, 어, 와다 형님이 아무리 쳐맞아도 니혼엔 빠다가 무서워도 음, 득점 지원이 진짜 많다. 음. 자, 그리고 주인치, 주인치 풀, 어, 지금 개꿀이지. 어. 자, 요코, 야코, 이거 오버 안 나나? 어? 마, 이거 오버 안 나나? 어디 보자. 삼 대 이? 삼 대 이면 아직까지 모르네. 이 기준 좀 얼마였지? 모르겠네. 음. 아, 아무튼. 음. 자, 이거는 우치됐고. 자, 이 경기는 좀 어쩔 수 없어. 왜냐면은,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아. 어? 용병 조심하라고. 씨발, 다카시 개새끼야. 어, 내 얘기, 얘기했어, 안 했어? 어? 방장도 아는데, 씨발, 니, 그러니까 얘가 문제가 뭐냐면, 음, 어? 어. 이 자존심이 세가지고, 어. <laughs> 일단은 씨발, 어, 안 피해, 절대. 안 피한다고. 음. 아무튼 안, 어, 피할 건 그래도 피해, 피해야지, 새끼야. <laughs> 투런 쳐맞고, 바로 그냥 또, 어, 실책으로 또 점수 주고, 아, 표 나갔어요. 어, 메일 그만 보내. 어, 바로 저, 뭐야, 어? 어, 실책으로 점수 주고. 그러니까 지지. 음. 자, 아무튼 간에 오늘 뭐 세이브가, 어, 완전 그냥 무기력하게 무너졌는데, 음. <clears throat> 뒤에 경기는 다 들어왔다. 음, 다 들어왔어. 그지? 어, 이거, 이거는 아직 경기 중이고. 몰라, 근데 이거 아직. 음. 왜냐면은 요코 불펜이 안 좋거든. 어, 요코, 요코 불펜이. 음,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몰라. 어, 아직 육 회 말이네, 그리고. 어. 자, 아무튼가 오늘 주력은, 어, 앞 두 시 경기는 뭐 제주 언더 개꿀이었지. 어, 제주가 일 대 영으로 이기더만. 음, 세이브 역배승. 어, 이거는 뭐 나가리 됐고. 어, 소뱅 육 점 오 오버, 오릭스 역배승. 이게 배당이 삼 점 사 배입니다. 어, 삼 점 사 배. 방장님 오릭스 오늘 개꿀이었어. 왜 나는 도대체 라쿠텐 마인 쪽에 몰리는지 난 도저히 이해가 안 가더라고. 음. 자, 아무튼 간에, 어, 계산해보자. 음, 십오 콩, 어, 십칠 콩, 십팔 콩 빼면은, 어, 십 콩. 어, 가져와, 이 개새끼야. 어, 토사장 씹새끼야. <laughs> 에따 기분 좋다. 음. 아니, 국야만, 국야, 국야 없는 날은 방장이 얼마나, 어, 어? 스트레스 안 받고 얼마나 좋아. 어? 일하는 지금 계속 맞고 있잖아, 지금. 어? 맞아, 안 맞아. 어, 분석도 잘 되고. 음. 자, 아무튼 간에, 어, 가봅시다. 어, 가봅시다. 표는 나갔어요. 메일 그만 보내세요. 어. 자, 칠 일, 어, 해축, 어, 믈브, 믈브, 느바. 어. 자, 해축은 그냥 한 경기만 가자고. 어, 자, 어. 크펠, <coughs> 맹구, 어, 맹구, 어. 삼 점 오 기준인데, 어. 언더, 어, 언더, 어. 내가 볼 때는 일 대일, 어, 일 대일 아니면, 어, 일 대일 아니면 이 대일 정도? 어, 이 대일 정도? 물론 지금 크펠 무섭지. 어. 아, 근데 크펠 쓰면 못 가지. 아. 아, 아무튼, 어, 나는 이 경기가 오버, 오버는 안 날 것 같아. 어, 이 점 오, 만약에 이 점 오 기준 줬으면은, 어, 오버 갈만한데 삼 점 오라 괜찮아. 어. 승패는 어렵다. 어, 승패는 어렵다. 음. <clears throat> 승패는 어렵다. 음. 자, 그리고, 어, 느바, 아, 느바, 아, 어, 덴버스, 어, 그리고 믈브, 어, 자, 필라, 어, 샘프, 어, 자, 뭐, 어, 어, 저 뭐야, 어, 롱원에, 어, 샘프, 시브레, 어, 시브레 일 선발도, 어, 와르르르르 무너지고, 어, 자, 내일은 잭 휠러야. 근데, 어, 내일은 좀, 어, 내일 경기는, 어, 그래도, 어, 샘프 풀 쪽으로, 음, 잭 휠러인데, 어, 어쩔 수, 어, 그리고 언더까지, 어, 언더까지, 음, 그리고, 음, 피츠, 어, 천사, 어, 피츠 승, 어, 그리고 컵스, 어, 샌디, 어, 야, 이거 좀, 어, 달빛, 아, 달빛만 좀 잘해주면, 어, 잘해주면. 지금 달빛이 이제, 어, 다시 부상 이후 복귀전을 되게 잘 치렀어. 어, 잘 치렀는데, 이 달빛이 문제가 뭐냐면, 음, 하, 뭐랄까. 얘도 좀, 어, 얘도 좀 기복이 좀 심해. 예전 같지가 않아. 근데 이제, 일단은, 어, 그래도 달빛만 좀 잘해주면은 충분히, 어, 언더 갈만하다. 음. 그래서 샌디 승, 컵스 승패보다는 언더 쪽으로. 음. 자, 그리고, 어, 미네, 애틀, 어, 시애틀, 어, 카스티요, 어, 전경기 때, 어, 아주 잘했는데, 어, 에, 그래도 어, 미네플. 어. <laughs> 카스티요 못 믿겠어. 어. 이 새끼가 아니 한 번 잘했다고 씨발. 어? 아니 그 뭐야 정경기 때 잘하고 그 전, 전에는 다 개판이었어. 매번 실점이었어. 매번 매번 채 어, 이, 삼 실점은 계속 줬단 말이야. 음. 그래서 물론 뭐 시애틀 빠따 무섭지만은 어, 그래도 미네플 쪽으로 해. 음. 그리고 음, 앵무 아 이 경기 아 씨발 어렵다. 아, 어렵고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메츠가 오늘 이길 수 있었는데 불펜에서 망가진 거 아니야. 어, 이런 경기는 이런 경기는 그냥 다, 어, 한 경기는 피하는 게 좋아. 어, 그리고 오클. 어. 자, 텍사스. 어. 야, 오클 씨부레. 어. 존나 무섭다. 어, 근데 텍사스. 어. 지금 히니가 그래도, 어, 히니가, 어, 그래도 이제, 어, 나름 영 점이 잡혔는데, 어, 어, 내일도 아마, 음, 이어갈 것 같다. 어. 자, 그리고, 어, 다저스, 어, 어, 마이애미, 어, 오타니 시불의 우주체가, 어, 어, 누가 와도 시불의 런, 어. <laughs> 나는 오늘 옷, 아, 존나 나 하이라이트를 한, 한, 한 하이라이트를 한 두세 번 봤거든? 어, 전 장난 아니더라, 진짜. 어. 천사 때, 천사 때는 이제 뭐, 어, 선발, 저기 뭐야, 어, 타자도 하고 투수도 하고 존나 힘들었잖아. 근데 지금은 이제, 어, 빠따만 휘둘리잖아. 어, 야, 존나 무섭더라. 어? 프라이드 공을 런 친 사람이 거의 없어. 어, 근데 오타니는 그거를, 어, 존나 무섭다. 그것도 일 회, 일 회 때, 어, 야, 진짜, 씨. 아무튼간 내일, 어, 자, 내일, 어, 뷸러 온다. 어, 못 먹어도 다저스 마헨. 어. <laughs> 그러니까, 내일, 어, 이거 다저스 마헨 못하면 시부레, 어, 어쩔 수 없는 거야. 어, 음. 다저스 마헨, 어, 못하면, 어, 못하면 어쩔 수 없는 거야. 어, 없는 거야. 어. 아니, 생각을 해봐. 어? 생각을 해봐. 어, 어? 생각을 해봐. 프로, 어? 맥스 프리드, 어, 프리드까지 씨발 공략한 다저스인데, 어, 어? 내일 그거 뷸러 이제 등판인데, 어, 어? 이거 씨발 다저스 많이 못하면 말이 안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 만약에 뭐 다저, 뭐 다저스가 일반승만 한다 그러면 똥, 어, 똥 밟, 밟은 거라 생각해. 어. 자, 아무튼간 이렇게 분석을 해갖고, 음.
이건 좀 띄우자. 아, 이렇게 분석을 해갖고, 어, <clears throat> 오늘도 어, 일야 적중했죠. 어, 일야 깔끔하게 오릭스 역배승, 그리고 소뱅 오버 역배, 어, 이 육 점 오, 육 점 오, 어, 역배였어. 어. <laughs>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어, 이거는 내가 얘기했잖아. 용병 조심하라고. 어, 근데 다카시 개새끼. <laughs> 어. 자, 아무튼 간에, 어, 뭐야. 여기 보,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잘 보세요. 어, 이거 솔로, 이거 솔로니까 확실히, 아, 어, 이상한 메일이 안 오네. 음. <clears throat> 자, 이거는 방장이 이제 내일 경기 분석해 온 거고, 중간에 이제 빠진 경기들은 있어. 근데 그, 그 경기들은 내가 어려워서 다 빼놓은 거야. 아, 빼놓은 거고, 이거는 이제 내일 경기 분석해 온 자료예요. 예? 어, 방장이 분석해 온 자료고, 어, 이렇게 이제 표를 받아보실 분들은, 음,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이쪽 네 가지, 어, 네 가지 중에 한 가지 고르시고, 어, 이쪽으로 입금을 하시고, 그리고 이쪽으로 네이버 메일 보내실 때, 어, 입금자명하고, 어, 표 주세요라고 보내주시면, 어, 메일 한, 메일 한 통 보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표가 나갑니다. 방장이 금액 조절이랑 다 해, 어, 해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그냥 찍고 응원, 응원만 하시면 돼. 찍고. 오늘 얼마나 푸근해. 어, 물론 뭐 세이브가 뭐 개판 쳤, 쳤다마는, 음, 다카시가 개판 쳤다마는 뭐 뒷경기 뭐, 어, 금액 좋은 놈, 배당 좋은 놈 잘 들어왔잖아. 역배 역배 아니야. 쌍역배. 음. 자, 아무튼 간에, 어, <clears throat> 내일, 어, 내일도 일야하고 국야, 어, 또 분석해서 가져올게요. 아시겠죠? 어, 내일 뵙겠습니다.